신명나게 해보면은 내가 그냥 따끈따끈한 쌀밥에 진수성찬 내려갈게. 아이고, 왜 이 변해가 인물이라잖여. 인물, 나보고 인물 선상님이라잖여. 멧돼지를 이런 확 그냥.
아따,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선생님, 선생님. 그것이 참말이여라. 아, 내 뜻은 맘에 그 고깃국 진짜 주실 거지요?
아이고, 동상. 믿고만 살았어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나 인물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뜻이 있는 길에는 산신령님도 내가 그 산신령 말고 안 들어.
그래야지. 그렇지. 아, 그래.
내 뜻으로 그냥 가.
어, 잘났어.
어때? 빨리 신명나게 놀아봐야지. 그냥 맛있는 밥도 나오고 쌀도 나오고 그러지.
아유, 아따, 저기, 인물님. 아, 내가 그냥 한 번이 아니라 800번이라도 불러드려야지라. 저기, 품바 타령 들어갑니다요.
어이, 찍어줬다! 박수! 자, 아따, 뭐하는가? 벌써 가고 밥하지 않고.
아이고, 이제 막 세상이 똑바로 보이는구만. 아, 또 감사해요.
아이고, 뭘 감사해, 그냥 한 번만 한 번만 더 감사해요.
아이, 진짜. 아우, 자꾸 자꾸 감사해요.
아이고, 그러게.
나 내일도 또 올라요.
아유, 그러니까 말이요. 이거 뭐하냐? 알았냐? 아니요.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요?
아이고, 아니지. 그래도 다 절차가 있는 법이지. 가시지. 오냐, 그래. Let's 가자. 새내기 넥타이를 목에 차고 짚신 구두 신고 가는 앵돌아. 막걸리도 한 잔씩. 아니, 저 지방을 놈들 아는 놈들이 나만 보면 돌덩이를 팽기네. 아니, 저 싸가지라고 서푼어치도 없는. 너 이런 거야, 이거. 왜? 너 이리 와. 야야야야야야야. 때려, 이 새끼야. 어? 너 누가 그렇게 가르친다? 어? 너는 애비 애미도 없냐?
아, 우리 엄마 아빠가 얻을 것 없는 인간하고 놀지도 말라 했단 말이에요.
무엇이라? 얻을 것 없는 인간? 아이고, 그려. 그게 어디 다 네 잘못이겠냐? 잘못 보이고 잘못 가르친 어른들 탓이지. 품바 잘. 어따, 이게 뭔 소리야? 이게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아이고, 이게 뭔 소리야? 아이고, 저게 뭔 소리야?
자, 일어나! 네! 가정학교법으로 인간으로 체포하겠다.
아니 저기 인물님, 아니 저기 공권력 나리님, 아니 제 가당치도 않습니다요. 저는 그냥 아까 그 꼬맹이들 그냥 귓볼 살짝 땡긴 것뿐이지.
아,
다다다다다다다.
그렇게 아픈데 그 어린 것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?
아니 그게
그렇지!
아유,
이거 거짓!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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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모른지기 사람은 말이야, 사람과 신 사이의 중간치라고 말을 했다지만은, 우리 같은 벙어리들을 동물과 사람의 중간쯤이라고 말을 하면은 지금 내 심정을 조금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아직도 우리 사회가 아직도 따뜻한 정이 남아있구나 싶어갖고 지가 이렇게 마음의 위로를 받고 그럽니다요. 아따 그래도 아유 저기 좀 보자. 아유, 아 여기 있었구나. 아유 여기 잠깐 좀 나와보시오. 여기 잠깐 좀 나와보시오. 아유 저 사양 말고 나와보시오. 여기 나와보시오. 좀 비슷하게 생겨서 그래. 저기 여기 이렇게 좀 딱 좀 서 있어봐. 아유, 그때가 언제였나. 그려. 일제강점기가 시작되는 암흑기의 시작이 끝이. 한밤눈이 펑 내리는 설날. 지도 처음 본 사람이야? 근데 어쨌든 이렇게 둘이 부부를 좀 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커플이 안 보이네. 그러니까 오늘 처음 만났지만은 지금 통성명 중이야. 그래. <laughs> 그러고 지금부터 이제 좀 친한 척 좀 해야 돼. 그러지, 그래. 정말 남사스럽다. 암튼 아이고 지도 배운 것 없고 가난한 농사꾼이었지만은 아 진짜 결혼을 했어요. <laughs>
내가 돌아간다. 어이시고, 니 모자 좀 벗어라. <laughs> 자, 이거 들고. 자, 아이고, 멋있네, 멋있어. 자, 이겁니다. 이거 봤어?
1, 1, 1, 1, 1, 2. 아이고 잘생겼다.
오늘
내가 이러면 잘 못 먹으니까 대충 웃고. 아이고 우리 신랑 진짜 잘생겼네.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셔요? 29. 아, 준비 다 됐대. 뭐야 갑자기 저렇게 말하고.
다름이 아니고라. 저기 월암리 이장책 막내딸이니 약간 좋단 말이여.
얼씨구.
얼굴은 미녀처럼 낮에 시신함이 쫙 그리되 색깔이 컸다 맘씨 좋겠다. 아, 그 근방에선 아주 끝내준답니다.
그래요. 어디 있어 어디 있어.
아, 말할 것도 없이 이 혼사만 이루어지면 복이 넝쿨째 굴러 들어오는 것인데 놓치고 짠한 생각 말고 잘 한번 생각해 보더라고.
얼씨구. 이래.
잘 한번 생각해 보더라고.
아이고 그래 그래.
그러지? 우리 색시가 좁게 좁게 손해보는 거 같지?
으시요! 아이고 내 진짜 시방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무슨 귀신이 뭐 그냥 아주 난리치고 왔다 갔다 하는 거네. 이게 말을 그냥 내 이 우리 신랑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우선 첫 번째가 용관이 통뼈요. 그리고 말이요, 저 짝의 평양 기생들이 우리 신랑의 얼굴만 그냥 살짝만 보면 그냥 오줌을 찔끔 다 부른다 이런 말이요. 너희들 대동강물이 왜 대동강물인 줄 아는가?
몰라요.
그것이 말이요, 저짝 평양 기생들이 우리 신랑 얼굴을 보고 그냥 오줌을 찔끔찔끔찔끔 싼 게 모여가지고 대동강물이 됐다 이런 말이요.
아, 어떻게 보내줘버려? 아이 그래, 그럼 보내줘버려. <laughs> 신랑 재배.
재배! 재배만 몇 번이요?
두 번이요.
두 번, 두 번, 한 번, 으시고 두 번, 조사 박수!
신부 사배.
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400이야! 2배만 해.
아 그래, 두 번만 해. 빨리. 두 배.
아유 잘한다.
별로 안 살고 싶은가 봐. 자, 다음 신랑 신부. 아이.
뽀뽀해.
뽀뽀해! 뽀뽀해! 뽀뽀해!
자, 우리가 병풍을 쳐줘. 이 사람들 오늘 처음 만난 사람이잖아. 안 돼, 병풍 쳐줘. 알아서 좀 해봐, 빨리. 였어? 진짜? 그래. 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참. 그렇게 그냥 얼굴이 빨개지고 그래. <laughs> 다음은 우리 삐죽새 형님께서 예배당 목사님처럼 주례사를 쫙 읊어주시겠습니다. 박수!
방금 주례로 소개받은 삐죽새 올시다. 삐죽새 올시다. 에, 바야흐로 천생배피 신랑, 너 이름이 뭐야?
이름이 뭐요?
이름이 뭐야? 신랑 홍길동군과 신부는 이름이 뭐야?
김태희요?
김태희요?
김태희래?
왜?
몰라.
왜? 어쨌든 신랑 홍길동군과
얼씨구.
신부 김태희 양의 그 무엇이냐 그 어? 그
아따, 뭐 거시기 빼고.
에, 그 머시기는 빼. 뭐, 에, 결혼. 삼라만상을 대표해서 축하해버렸다 이 말씀이야. 에? 삼라만상, 에? 삼라만상. <laughs> 아까 원래 이렇게 어려운 얘기 함부로 꺼내는 것이 아닌데 일단 입 밖으로 척 쳐나왔으니까 끝까지 해버리더라고. 에? 자, 그럼 인생이란 두 번의 인생이 있는 법이요. 즉슨 신랑 신부는 첫 번째 인생이 끝나버리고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됐다 이 말씀이요. 예? 앞에 오는 인생은 배우고 받고 생각하는 인생이라면 뒤에 따라오는 인생은 가르치고 베푸고 행동하는 그런 인생이다 이거요. 알겠죠?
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 첫 출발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천사천의 명가수 마가사리와 쪼가네 합창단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자자자, 그러면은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신랑은 이렇게 합창단이 노래를 하잖아. 그러면 여기 딱 서가지고 이렇게 맞박춤 있지. 그거를 계속 쳐줘야 돼. 그 다음에 신부 너 이리 와봐. 아따, 이뻐 죽겠네. 저기 여기 합창단이 노래를 하잖아. 그럼 안무가 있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제일 자신 있는 거 개다리춤. 어? 이거 멋지게 한번 쳐줘봐. 그래 그래. 자, 그러면은 자, 들을 준비 됐죠? 예. 아이, 한 번만 더 들을 준비 됐죠? 열심히. 개다리 개다리. 빨리 옳지, 잘한다.
오빠는 난 싫어, 난 싫어, 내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, 구경만 하지 말고 아저씨도 여기 와서 한판 치셔. 이리 오셔. 아이고, 쑥스러워게. 아이고,
오빠는 신세쟁이야. 난 싫어. 내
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.
싫어. 정신과 구경 갈 땐 혼자서 가고 심부름 시킬 때는 엉덩이하고.
예. 아이고, 잘한다.
쟁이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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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빠는 트집쟁이야.
아싸! 아이고, 어저께 꿈들을 잘못 꿔갖고 나 같은 놈 만나갖고 오늘 이렇게 생고생을 하신 신랑 신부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,
많이 먹어. 아유, 고생하셨어 우리 신랑.
나는 아이고, 우리 신랑 신부 오늘 고생 많았는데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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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저기 이런 거다. 그래. 내가 이거밖에 줄 것이 없어. 아, 나 같은 그 빌어먹는 거렁뱅이 아니어라. 바로 가지고도 베풀 줄 모르는 그런 사람이니라. 잘했다, 잘했다. 아이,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